네, 오늘 일 부는 이슈 인터뷰 시간 준비했습니다. 백십오 년 만에 내린 폭우로 다시 한번 기후 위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시민들의 삶과 직결된 기후 문제를 실천으로 풀어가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 분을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정원도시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힌 분이기도 합니다. 박승원 광명시장 모셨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광명 생활을 하고 있는 광명시장 박승원입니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아마 슬기로운 라디오 생활 청취자분들과는 처음이 아니실 텐데 저랑은 처음이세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연임을 축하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이 기뻐할 새도 없이 그런데 이 폭우로 인한 피해가 좀 상당했어요. 광명은 어땠나요?
정, 전국적으로 이제 비가 많이 왔잖아요.
예.
광명도 상당히 많은 비가 왔는데 <clears throat> 그 정철 비 피해가 아주 심했던 팔 일과 구 일 사이에 광명도 백구 밀리미터, 시간당 백구 밀리미터가 내리는 가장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음. 네네. 어.
그래서 뭐 저지대 주택이나 지하 상가 그리고 공장 또 산사태 등 곳곳에서 많은 비 피해가 좀 있었는데요.
예. 네.
제일 중요한 것은 빨리 그 피해를 이제 현황을 조사하고 그리고 복구하는 건데요.
그쵸.
광명시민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열심히 복구 생활을 잘 했습니다.
음. 예, 그러시군요. 진짜 뭐 사진 보니까 광명 사거리역도 그렇고요, 호봉골도 그렇고요, 뭐 여러 군데서 물이 많이 피해가 있었던 걸로 보이는데 뭐 시장님 일정까지 취소하고 수해 복구 작업에 같이 시민들과 함께 나신, 나서신 걸 봤습니다. 지금 팔 일이었으니까 이 주하고도 조금 더 지났는데 복구는 얼마나 진행이 됐습니까?
지난주까지 해서 복구는 거의 다 마무리됐고요. 이제 이번 주부터는 이제 그 피해 지역에 대한 청소를 좀 하기 위해서 우리 전 직원들이 다시 이제 활동을 좀 시작했는데요.
어, 다행이네요. 네. 음. 어.
지난번에 그 피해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서 현장을 나가봤는데 예, 가슴 아픈 현장을 많이 목격했어요.
예. 음.
특히 가장 제 가슴이 찡했던 것은 피해 지역의 뭐 주택 침수는 뭐 취약계층의 이제 반지하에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지만 그 코로나 동안에 가장 그 영업적으로 힘들었던 피씨방이나 노래방이나 이런 지하에서 영업활동했던 소상공인들이 이 년 반 동안 정말 많은 피해를 입었잖아요.
네네. 예. 아, 네네. 그쵸, 예.
근데 이분들께서 어, 코로나가 어느 정도 이제 그 잠잠해지니까 다시 리모델링, 리모델링도 하고 인테리어도 새롭게 해서 새로 시작하려고 했는데 또 그냥 비에 다 잠겨버려서 뭐 노래방 같은 경우는 기계도 다 고장나고 그래서 다시 복구하는데 몇 달 정도 걸린다고 그래요.
네네. 아. 네.
그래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소연을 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희들이 우선적으로 우리 공무원들과 또 시민단체 요청을 해서 우선적으로 지하상가에 대한 복구 작업을 저희가 열심히 했어요.
네네.
그래서 집게도 꺼내내고 특히 이제 군인들 오셔서 무거운 짐들 다 꺼내내고 물 뽑아내고 그래서 지금은 거의 복구 작업이 마무리되긴 했는데 뭐 바로바로 청소도 이렇게 하면서 시민들한테는 이제 좋은 평가를 얻었습니다만은 이제는 앞으로 그분들에 대한, 그러니까 이중적 고통을 당하신 분들이잖아요.
음. 아, 어, 예. 음. 예.
이 소상공인들에 대한 피해 지원 대책을 광명시가 좀 독자적으로 마련해서 지원을 좀 하려고 해, 하고 있는데요.
네네. 음.
그게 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 말씀을 해주시니까 저도 뭐 뉴스 보도나 사진 자료 등을 통해서 그 말씀하신 업종들 피해 사례를 봤었거든요.
네.
예를 들어 컴퓨터 한 대만 해도 수백만 원씩 들어가는데 그게 몇 대씩이나 물에 잠겼으니까 뭐 빗물이야 퍼내고 청소야 하면은 시간이 해결해 준다고 하지만 이런 부분은 금전적인 부분 이런 거에 대한 해결책은 있을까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음. 음. 지금 이제 정부가 이제 우리 경기도에서도 이제 피해 주택이나 이런 상가는 일률적으로 이제 이백만 원 지급하는 게 있어요.
예. 아, 예, 예.
이백만 원 지급하는 게 있고 또 일정한 피해가 심하면 심한 만큼 또 정부가 지원해주는 금액이 있어요.
음.
그런데 전반적으로 이제 이분들의 새로운 이제 그 어, 일상으로 완전히 회복하기 위한 형태는 턱없이 부족한 부분들이 있죠.
예, 예.
그래서 저희 시가 독자적으로 특히 소상공인들에 대한 음 이제 지원 대책을 마련하려고 하고 있고, 그 외에 이제 주택 침수 같은 경우는 도배장판하고 물건 다 새로 장만해야 하는 부분들은 에, 또 필요하잖아요.
음. 음.
그것은 또 우리 시민들이 수해복구 지원금들을 계속 이렇게 기부해주고 계셔서 큰 힘이 되고 있고요.
예, 예. 음. 네.
어제도 우리 지역에 에, 기아자동차에도 오천만 원 기부를 <laughs> 해주셨는데 이제 시민들께서 계속 사회단체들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수해위험금을 이렇게 많이 내주셔요.
음. 어. 어우, 참, 예. 음.
그러면 그분들한테 다 직접 전달되어지는 거니까 그런 방식 또 우리 시가 어, 장기적 대책을 가지고 소상공인이 재기할 수 있도록 좀 마련해 드리는 거 아주 다양한 방식으로 다각적으로 해줘야 그 소위 말해서 이중적 고통, 양극화에서 좀 벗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음. 네. 음. 예.
코로나에서도 피해보고 또 폭우 과정에서 가장 피해보는 취약계층들이잖아요.
그쵸. 예.
그분들이 이중적 피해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복구해 주는데 지방정부가 최선을 다하는 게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정말 빨리 삶과 또 생업이 복구되기를, 완전히 회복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이런 요즘 보면요, 뭐 이례적인 폭우다, 몇 년 만에 최고의 뭐 기온이다, 이런 얘기들 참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결국 다 기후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런 일이 뭐 앞으로도 당연히 더 빈번히 발생할 거란 예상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시장님은 이 기후 문제를 어떻게 보고 계세요?
예전에 어느 환경단체가 환경 캠페인 하는데 이런 문구를 쓴 적이 있어요. 이 비의 이름은 장마가 아니라 기후위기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우리나라에 이런 이제 장마와 폭우가 있지만 유럽은, 영국은 이제 뭐 사십 도의 폭염, 그리고 스페인은 산불, 지금도 산불 다 껐는지 모르겠어요.
네. 음. 예.
그러니까 세계 곳곳에서 기후 변화, 또 이상기후가 정말 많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인류의 가장 큰 위기고 재앙이잖아요.
예.
저는 과거에 전쟁이 가장 인류의 큰 위기였다면 지금은 이 생태계의 위기가 인류의 최고의 위기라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극복해내느냐가 중요한 문제인데, 아주 가장 쉬운 문제로 이 세계 모든 나라의 각국 정상이나 국민들이 약속한 것들을 하나하나 실천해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예. 음.
그래서 일 점 오 도씨 어떤 기후를 이렇게 만들어가기 위한 전 세계인들의 노력들이 필요한데, 아주 작은 것부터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 광명시는 시나 이 관계 기관에서 회의할 때는요, 일회용 컵 일체 쓰지 않습니다.
어. 음. 아하.
제가 한 사 년째를 실행하고 있는데 행사에 만약 일회용 컵 나타나면 제가 다 수거해요.
음.
<laughs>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게 아, 혼내, 혼내기도 하죠.
<laughs> 혼내십니까? <laughs> 혼내기도 하고요.
제가 직접 손을 막 치우고 하니까 그건 싹 없어졌는데, 그래서 이런 실질적인 실천 행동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건데, 이것에 국민들이 얼마만큼 동참하고 참여할 거냐의 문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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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저희 시는 사 년 전에 제가 지금 재선 시장인데 처음에 시장 당선되자마자 기후에너지과를 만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질문을 먼저 드려보고 싶었어요.
예. 예.
아니, 지금이야 우리가 모두가 기후 위기 혹은 기후 변화를 피부로 느끼고 있지만 이천십팔 년 구월이었단 말이죠.
네. 네. 네, 예.
그 당시에는 이 과를 지방자치단체 정부 최초로 만든 거잖아요. 지, 예, 최초로 만들었는데 어떤 목적과 어떤 생각을 갖고 만드셨는지도 궁금하더라고요.
기초지방정부. 예. 사실은 그 전에 제가 광명시장 하기 전에 경기도의원을 했어요.
음.
경기도의원을 했는데, 아, 오 주간에 이 기후 에너지 기획단 그 워크숍이 있었는데 제가 오 주를 다 참석했어요.
아.
하루에 네 시간씩 하는 거.
음. 어후, 예.
그때 그 교육에 참여하면서 실질적으로 그때 학습을 많이 했고, 나중에 시장이 되면 기후에너지 센터를 만들어야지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것을 약속했어요.
음. 아. 어, 예.
그런데 그래서 제가 시장이 다행히 됐어요. 그래서 <laughs> 기후에너지과를 만들고 기후에너지 센터를 만들고 이제 활동을 해왔는데, 처음에 기후에너지과를 만드니까 아니 지금 이게 급하지도 않은데 이걸 왜 만듭니까?
네.
라고 하는 반론들이 많았는데, 미래적 가치를 지금 실천하는 것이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가지고 좀 설득해서 그 과를 만들어서 열심히 활동하다 보니까요.
음, 음. 음. 음.
기후 에너지 강사도 많이 이제 그 만들어지고 또 그분들이 학교 현장에 가서 청소년들한테 교육도 하고 또 기후 에너지 동아리도 만들어지고 넷제로 카페도 만들어지고 에너지 협동조합도 만들어지고 또 태양광도 설치하게 되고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예, 실천 활동이 시민들 사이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음. 네. 음. 아마 다른 곳들 이제 후발주자라고 할까요? 다른 곳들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광명시가 표본이 되거나 모델이 될 수가 있잖아요.
네.
광명시만의 특별한 기후 문제 뭐 정책 같은 것들 몇 가지가 있다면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그 지금 말씀드린 그런, 그런 것들인데 이 어제도 저희가 기후 에너지의 날 행사를 했어요.
네. 음, 어제 에너지의 날이었잖아요.
예, 예.
네.
<laughs> 근데 이게 저희가 올해 세 번째 했거든요. 거의 다른 지방정부에서는 안 합니다.
음.
근데 기후 에너지를 행사를 하면서 어제도 거의 청소년들 중심으로 행사를 다 했거든요.
예.
그들이 실제로 이제 기후 에너지와 관련된 뭐 그 제품도 만들고 실천 활동도 약속하고 일 년 전에 기후 그 에너지 시민 헌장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음. 음.
시민들이 만들었는데 그것에 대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또 짜기 위해서 어제 그 또 구체적인 약속도 하고 이런 하나하나의 시민 캠페인들을 정말 많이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 저희 이 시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 중에서는 우리 관공서에 있는 그 공공기관의 옥상에는 태양광으로 거의 다 바꿔가고 있습니다.
아, 예.
예, 바꿔가고 있고 이제 수소 전기 복합 충전소도 기아자동차와 협력해서 그런 것도 함께 만들고 또 뭐 전기차도 많이 또 저 택시 같은 경우도 우리가 어 예산도 지원하고 하여튼 다양한 방식으로 많이 하고 있어서요.
음. 음. 네. 음. 네.
작년에 대통령 표창도 받고 그랬습니다.
<laughs> 아, 그걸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직접 또 말씀을 하셨네요.
<laughs> 네. <laughs> 예.
이천이십일 친환경 기술진흥 및 소비촉진 유공 탄소 중립 생활실천 부문에서 대통령 표창 받으셨죠. 참 이게 방금 말씀하신 걸 듣다 보니까 사실 기후 이런 위기를 불러일으킨 건 어떻게 보면 어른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청소년들이 더 많이 활동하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한 마음도 같이 들기도 합니다.
네.
이번에 그 시장님 취임사 보니까 정원 도시를 만들겠다라는 말씀을 하셨던데 이것도 같은 맥락이라고 보면 되나요?
네. 같은 맥락 속에서 실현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수도권 지역에 살고 있는 시민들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일상 삶 속에서 힐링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근데 우리가 보통 이제 아파트 숲에서 살고 있잖아요.
어, 예.
그러면 아파트 숲에서 이제 잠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지하에서 차 타고 출근했다가 오늘 또 이제 뭐 아나운서님도 그렇게 하셨겠죠. 다시 또 차 타고 지하로 들어가서 잠을 자는.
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러한 삶이 얼마나 폐쇄적이냐. 근데 일상에서 이제 바깥에서 사람들 만나고 소통하고 호흡하면서 하나의 지역사회에서의 따뜻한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는 도시의 삶을 만들어주는 것.
음. 음.
이것이 저, 저는 도시 운영의 가장 중요한 어, 기본적인 예, 가치고 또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음.
그래서 광명을 정원도시 만들겠다.
어.
그러니까 골목마다 거리마다 벤치와 나무와 꽃을 심어서 시민들이 어디에서나 쉬고 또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 도시를 만들어가는 첫 번째 길은 정원도시라 생각하고, 저희 광명의 안양천, 목감천, 그리고 광명에 네 개의 산이 있어요.
음. 어, 예. 음.
이것을 정말 시민들이 살기 좋은 따뜻한 이 그런 힐링의 도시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정원도시를 그냥 강하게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사 가고 싶어지는데요.
오세요. <laughs> 네.
<laughs> 우리 시장님께서 가장 나는 이것만큼은 남들보다 자신 있다, 나 이거 잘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일이 있으실까요?
그 이제 사실은 잘한다라기보다도요, 제가 시민과 소통을 잘하려고 굉장히 좀 노력을 좀 하고 있어요.
음. 노력을 많이 한다. 음.
그래서 제가 오백 인 원탁 토론회나 백 인 토론회나 또 어, 일을 뭐 그 우리 동네 시장실이나 다양한 방식으로 시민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사실은 도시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은 시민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것을 대리해서 하고 있는 사람이 시장이거나 시의원들이지만 실제로 도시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은 시민들이기 때문에 시민들이 시장에 잘 참여할 수 있는 문화, 시스템, 구조를 만드는 건데, 그것을 좀 나름대로 다른 지방정부보다는 광명시가 잘했다라는 좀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예, 예. 음. 네. 음. 음, 그렇군요. 실제로 그런 자리 가져보시면 어떻게 좀 말씀하시는 것들이 내가 많이 두루 살피고 고려했던 것들인가요?
예.
아니면은 전혀 생각지도 못한 얘기들을 많이 하시나요?
그러니까 어떤 말씀을 하시든 시민들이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드리는 게 필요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제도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시민 그 교회에너지 시민 헌장을 만들었는데 그것에 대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만들, 만들기 위해서 토론도 하고 또 지역사회 보장협의체를 만들기 위해서 용역하는 시민들 공청했는데 한 오십여 명이 남아서 회의를 해요.
네. 음, 음.
과거에는 전문가 몇 명 불러서 이렇게 했거든요.
아, 예.
근데 시민들이 와서 많이 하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음,
여러분들이 여기 오셔서 이렇게 토론하고 이런 장이 열린 것 자체만 우리 시의 자랑이라고 난 생각한다.
음, 음,
근데 실제로 그게 많이 느끼고 계시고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자주 오셔서 자기 이야기를 하고 그것이 하나의 정책이 되고 집행이 되고 평가가 되는 그 과정들을 지켜보면서 엄청난 그 뭐라 그럴까요?
네.
그 자부심, 뿌듯함을 느끼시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그 힘을 실어주는 거, 시민들한테 권한과 참여의 기회를 최대한 드리는 것이 시장이 해야 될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건 좀 다른 지방정부 조금 앞서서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예. 음. 아, 일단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자체만 해도 분명히 다른 곳들, 다른 <laughs> 분들하고도 차이가 있다고 느껴지고요.
예.
우리 유튜브 통해서 미니님께서는 안목 넓으신 시장님 화이팅입니다 말씀도 해주고 계시고, 루하님은 광명으로 이사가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십니다. 슬라생조아님께서는 앞서서 이제 피씨방이나 노래방 그 사장님들 이야기 들으시면서 아유 다시 시작하려고 했던 분들 너무 안타깝네요 이런 말씀도 해주고 계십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려봐야 할 것 같은데요. 저희 뭐 시민과 또 와이티엔 청취자분들 많이 듣고 계시거든요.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그 지방에 계신 분들은 이제 수도권에 여행 오실 때는 저 광명동굴에 좀 꼭 다녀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어, 뭐 더 홍보 안 해도 될 정도로 유명하지 않나요?
<laughs> 아, 지금 그래도 지금이 한철이라고요.
아,
그 주말에 한 만 명 가까이 오시거든요.
네네네.
근데 평일날 오시면은 평일 한 오천 명에서 이제 팔천 명 사이 오시는데 평일날 오시면 훨씬 더 여유롭게 광명동굴 즐겨볼 수 있고 그 연중 한 십오 도 정도 돼요.
음, 네.
지금 가면 냉장고 속에 들어가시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어, 예, 예.
그래서 광명동굴에 오셔서 좀 보시고 광명시에 맛집도 많아요.
음.
광명 전통시장도 있고 광명 전통시장이 우리나라에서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굉장히 큰 시장이고요.
어, 추천 좀 해주세요. 전통시장. 어.
맛도 좋고 그리고 신선한 제품이 많아서 예, 예.
상호를 말하지 못하겠지만 메뉴로 한번 좀 추천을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유, 너무 많아서 하나만 얘기하면 제가 혼나요.
아, 너무 많은가요?
<laughs> 예, 광명 많이 이제 생각해 주시고 제가 따뜻한 경제 공동체, 예, 경쟁력 있는 공동체 도시를 만들어가는 게 제 음, 꿈인데 예, 광명을 많이 이사도 오시고요.
<laughs> 음. 네. 음.
광명에 많이 놀러 오시고 광명동굴 많이 다, 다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우, 청취자분들이 아주 솔깃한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박승원 광명시장과 함께했습니다.